자, 오랜만이다. 시크릿 보드룸 회의를 시작해보도록 하겠다. 다시 새 시즌이 시작이 됐기 때문에 우리 또 열심히 일을 해야 되는데, 뭐야 이거. 빈자리가 보인단 말이야 지금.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 녀석 배신을 했습니다. 평생 여기 있겠다. 이 자리를 지키겠다. 내년에도 함께하겠다. 난 돈으로 살 수 없는 남자다. 라고 해놓고 떠났어요.
LPL 분석을 그렇게 열심히 하더니!
그래도 응원해주자고. 우리 또 시크릿 보드룸에서 고생 같이 했는데.
아, 근데 상하이 그렇게 가버리면은 이 LPL이 제일 중요한 자리인데, 이게 제일 어렵고 제일 숙제 많이 해야 되는 자리인데.
네가 해.
야, 너 그동안 꿀 빨았잖아. 시즌도 엄청 짧고 맨날 쉬고 있고 거기 뭐 실성했어?
아니, <laughs> 너무 그렇게 말씀하시면 근데 LCS 팬분들이 안 좋아합니다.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
내가 니네들 이렇게 뺄 줄 알았어. 그래서 내가 오늘 새로운 요원 너희들한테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다. 자, 박수! 나와! 아, 믿음직하잖아.
아니 자네는
인사 한번 해줘.
네, 안녕하십니까. 쿠로 이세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아, 진짜.
쿠로, 넌 이제 선수로 나온 게 아니야 이제.
네. 그렇죠.
우리 시크릿 보드룸 LPL 담당의 후임으로 이제 온 거란 말이야.
그렇습니다.
각오는 돼 있겠지.
당연합니다. 저는 뭐 LPL도 뛰고 왔고, 또 이제 노페 감독님의 제자였어가지고.
사실 LPL 뛰고 온 선수 많아.
네.
근데 꼭 너여야만 하는 이유가 있나?
있습니다.
또 당당하게 말하네? 뭔데?
현 시점에서 중국에서 제일 가는 팀이 어딥니까?
중국 하면은 그래도 역시 또 결승까지 올라왔던 BLG 아니었나?
그렇죠. 근데 그 BLG 제가 있었었습니다.
아, 그러네. 근본이었네.
그리고 그 당시에 제가 있었던 BLG는 약팀이었어요.
아,
근데 그 약팀에서 제가 플레이오프를 올렸습니다.
그치, 그치. 맞지, 맞지. 아.
BLG 내가 업어 키웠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그거네. 본인이 풀업을 보내서 BLG가 투자를 키운 거야.
그렇죠. 만약에 제가 없었으면은 BLG는 지금 없었을 수도 있다.
아, 와.
근데 사실 얘가 이렇게 약간 뭐랄까 사기꾼처럼 지금 말을 하고 있지만 근데 팩트야.
그렇죠.
팩트고 근데 어쨌든 우리가 또 요원명이 다 이제 있단 말이야. 요원명 뭐지?
베를린.
베가스.
베가스.
베를린 베가스. 넌 뭐야?
킹스맨에서 그 요원명을 계속해서 전통으로 이어갑니다.
아, 물려받겠다?
저는 이제 상하이의 그 의지를 이어받아서 상하이가 되겠습니다.
상하이의 의지를 이어받는 건 좋아. 그 행복까지 따라가시는 건 맞처럼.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일단 여기까지 하고 우리 또 새로운 요원도 왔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해외 리그 이제 분석 들어가야 돼.
국장님, 오늘 제가 한 건 했습니다.
너 뭐 사고 쳤어?
뭔가 하나 좀 빠릿빠릿하게 준비해 온 거야?
너 뭐
그렇죠. 제가 가장 최근에 LPL에서 뛰었던 선수 한 명을 영입해왔습니다.
어떤 선수인데 어떻게 데려온 거야?
저랑 굉장히 친한 친구이고 저랑 같이 KT에서 좀 제가 업어 키웠던 선수입니다.
어?
아,
인맥으로 데려온 거야, 그럼?
제가 또 프로게이머 좀 오래 했지 않습니까?
한번 불러보지?
네.
나와주게! 누군가?
얼음!
어? 아니,
와,
아니!
조선제일공 Ucal 아닌가? 박수 박수! 너무 반갑구만.
좋다. 좋아.
좋아. 방금 뭐라 한 거예요, 방금?
안녕하세요. 네. 아, 네.
몰라?
아, 이거 혹시
몰라요? 트렌드에 떨어지는 사람 이거 여기 있으면 안 돼요, 제가 볼 때.
제가 TV를 안 봐가지고.
컴퓨터로 볼 수 있어. 너 맨날 발로란트만 하고 진짜.
아니, 제가 라이엇 게임밖에 안 해가지고.
야, 할 거면 롤을 하던가.
<laughs>
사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우리 기억을 되찾은
아, 그렇죠.
네.
Ucal 선수가 온 게 더 중요합니다, 이게.
그러니까 뭐 Ucal 선수 어쨌든 뭐 인사 좀 하게 해주게.
안녕하세요. 이번에 LPL에서 한국으로 돌아오게 된 DRX의 미드 라이너 Ucal이라고 합니다.
아,
내 동생, 제 동생이에요.
아니, 근데 진짜 이거 인맥 어필을 많이 하는데. 아니, Ucal, 진짜로 KT 때 그렇게 막 업어 키우고, 먹여 키우고, 동생을 다 챙겨준 거야?
그러니까 이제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아니, 아무래도 이제 겉으로 봤을 때 주전 경쟁이긴 하지만 굉장히 친한 형 동생으로 지냈었어가지고 연락을 되게 자주 하긴 했었어요. 저 중국 가서도 연락을 했었던 편이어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저 또 대회 또 챙겨보고 있다고 화이팅 하라고 했거든요.
네. 네, 맞아요. 네.
아니 근데 주전 경쟁을 하면 서로 좀 사이 안 좋고
아,
아니, 이게
험담하고
저희는 그렇죠.
나이 차이도 애초에 좀 나는 편이기도 하고 뭔가
그러니까 나이 차이 많이 나니까 Ucal 입장에서는 뭐 어차피
아니, 그런 느낌 아니.
언제 점프해 이러면서.
이게 아유, 좀 정신이 아니, 그런 게
기다리다 보면 군대 갈 거니까.
그냥 너무 좋은 형이었고.
아니라 정말 좋은 형이어가지고. 네, 맞아요.
아, 그러니까 지금까지 또 이렇게 연락하면서 나와준 거니까.
네.
아, 근데 이 시크릿 보드룸이 그 어떤 자리인지는 혹시 알고 있나?
저희가 LCK이지 않습니까? LPL을 좀 분석하기 위해서 이렇게 요원들이 모인 자리로 알고 있어요.
정확히 알고 왔구나.
이제 작년까지는 적이었지만 올해는 같은 팀으로서 잘 해봅시다.
든든하다, 든든해.
든든하구만.
아니, 말도 잘해.
잘 해봅시다.
해봅시다. 뭐, 한 자리 줘야겠는데?
<laughs> 저는 환영이죠.
어?
<laughs>
아, 그럼 우리가 한번 이야기를 또 한번 나눠볼 텐데, 일단은 Ucal 선수 궁금한 게 많아. 우리 2021년까지 KT에서 뛰다가 22년도에 LPL 썬더토크로 이제 이적을 하게 됐단 말이야. 갑자기 이렇게 가게 된 이유가 있나?
당시 한국에서도 선택지가 있긴 있었는데 제가 한국에서 잘하고 있지 못했던 편이어가지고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냥 주변 환경을 다 바꿔보자 해가지고 중국행을 좀 결심하게 됐던 것 같아요.
너무 이제 정체돼 있다라는 느낌을 받았구만, 본인이.
네, 뭔가 스스로가 발전이 좀 멈춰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뭔가의 변화를 좀 주고 싶었어요.
이제 가보니까 어땠어? 본인이 또 생각한 대로 잘 어떻게 팀이 좀 돌아갔나?
처음에는 사실 팀을 떠나서 그냥 제 스스로도 적응을 잘 못했어요. 언어도 있고 게임 스타일도 사실 LPL이랑 LCK랑 완전히 달랐던 시절이었어가지고 경기를 뛰는데도 제가 스스로가 와, 나 진짜 너무 못하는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다가 이제 적응하고 나서 좀 괜찮아졌던 것 같아요.
아, 초반에 좀 많이 힘들었구나.
네, 맞아요.
근데 적응을 했다고 했는데 그럼 그 적응하는 과정이 어떤 식으로 좀 적응을 했어요?
아무래도 게임 언어 같은 경우는 그냥 과외를 이제 해서 제가 하고 싶은 말, 아, 나는 무슨 말을 하고 싶은데 말을 못 하겠네 해가지고 스스로 공부하게 됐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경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국인 선수들이랑 좀 친해지다 보니까 그게 자연스럽게 좀 경기력으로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럼 좀 적응 도와주는 중국인 선수들 중에 기억 남는 친구가 있나?
처음 갔을 때 치프틴 선수 이제 알 텐데 서희 형도 치프틴 선수랑 이제 같이 갔었는데 그 친구가 중국어를 너무 잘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적응하는 데 편했던 것 같아요.
사실 중요한 건 게임이잖아.
그렇죠.
게이머라면 인게임 보여줘야죠.
뭐 그런 건 준비된 거 없어?
아, 또 당연히 제가 준비했죠.
아, 역시 우리 형.
보시죠.
또 인게임 활약상이 있구만.
준비성이 철저하네요.
Are out of here. Ning not in the right place, not at the right time. Dodges
야스오로 이름을 날렸었기 때문에.
한창 요네 세주아니 좀 많이 할 때네요. 옛날에. 기억이 나는데.
입이 깔끔한데?
그렇지.
아, 이때 또 요네를 픽했다 하면 이겼다라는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에 그때 웨이보 상대로가 이겼었던 기억이 없는데 뭔가 좀 같이 meta도 잘 맞고 해서 이 웨이보 상대로 좀 승리를 따내서 좀 많이 기분 좋았던 기억이 있네요.
시원시원하네.
잘 친다.
딜교가
더 들어가?
설마? 설마?
보인다.
아, 역시 찬찬히 형이야.
Ucal just gonna dive into Shy.
이때 웨이보가 더샤이 선수였군요. 딱 기억나는 것 같아요.
솔로 kill.
본인도 이제 썰어버리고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쉬웠다 이건가?
쉬웠다.
아, 사실
그러니까 이날 몇 명을 베었는지 모르는 거네.
네, 그냥 요네를 그냥 궁 때마다 그냥 다 잡았던 것 같아요, 사람을.
과감해.
아니, 저런 걸 잘하면 멋있어.
그렇죠.
요네 같은 요네 야스.
They surely win.
깔끔한데.
중계진도 놀랐는데.
아니, 하이라이트 많네.
아, 이 니코 제가 또 mid 니코 meta 때
봤어.
네, 굉장히 자신 있었거든요. 니코도
But a DDG makes ones, resets are coming clutch. He actually finds it.
And TT!
아, 이거 제가 말하기 그렇지만 니코 참 맛있네요.
맛있었어.
니코가
맛깔나게 썼다.
失误了，直接往上面撞，
也没算失误。 이거는
이거 뭐야?
이럴 수 있어.
저게 Ucal이야?
이럴 수 있어.
北川直接被杀掉。
이거 저 아닌 것 같아요. 잠시만요. 이거 잠깐만. 아니, 이거 공감하시잖아요. 그 전령을.
그거 근데 그거는 이제 아마추어도 솔레 갈 때나 이제 그런 거.
탄 건 탄 건데 왜
네.
운전이.
박치기가 왜 안 돼?
아, 근데 이게 박으면 나 제가 죽을 것 같아서 아, 얘들아 미안하다. 나 이거 그냥 가서 살게 하고 박았는데 저희 팀원들이 죽었더라고요.
아직 면허증이 없으시잖아요.
아니, 그죠. 아직 면허증도 없기 때문에.
무면허라서 그래요.
면허를 따면 안 될 것 같은데.
게임을 어떻게 됐어요, 결과가?
저 게임 졌어요. 저거 좀 컸어가지고. 네네.
기억 안 난다더니 기억 잘하네.
되게 잘하네, 기억이.
막상 장면을 보니까 좀 기억이 잘 나요.
잊혀졌던 기억이 그냥 바로 꺼내지면서.
저 심지어 하고 친구한테 연락이 오더라고요. 전령을 쓸 줄 모르냐고. 네, 실버 친구.
실버 친구가 심지어?
네.
와.
원래 실버들이 눈이 더 높긴 해.
높아요, 걔네들은.
높아?
본인 활약이 엄청 많잖아. 좀 기억에 남는 경기라든지 뭐 그런 거 있나?
제일 기억에 남는 게 루키 선수를 이겼을 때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
그게 혹시 그 울보.
엄청
국장님 울보라뇨.
아니 뭐 나쁜 말은 아니잖아.
사나이의 뜨거운 눈물인데.
뜨거운.
아니 근데 그때 왜 울었어?
친구가 오늘 이기면은 그 IG 옛날에 제가 IG 롤드컵 때 졌던 멤버들한테 복수를 하는 거다 이런 얘기를 시작하기도 했는데 근데 좀 중요했던 게 그날 몸이 너무 아팠어요. 그 이제 그런 것까지 겹쳐지고 경기를 했을 때 저의 그런 스토리를 알고 팀원들이 열심히 해주니까 거기에 좀 너무 감동을 받았었던 것 같아요. 그러고 승리까지 따내니까 뭔가 여러 가지가 겹치면서 와 진짜 드디어 이겨보는구나 이런 생각에 좀 울었어요.
저도 많이 울어봤었기 때문에.
아, 그렇네.
울보 듀오야. 얘도 엄청 울잖아.
넣어줘야 돼, 이런 거.
얘 명장면 있잖아, 또 우는 거. 그래서 2023년도에 스프링에 썬더토크 이름으로 팀 창단 이후에 첫 플레이오프. 분위기 엄청 났겠네.
사실 플레이오프라는 걸 꿈도 못 꾸던 그런 시절이었는데 아무래도 좀 시즌마다 좀 발전을 하다 보니까 승리도 쌓이고 이래서 플레이오프에 좀 갔던 것 같아요.
플레이오프 간 것만으로도 팀 분위기가 장난 아니었겠다.
네, 그냥 완전 축제 분위기였어요.
윗분들도 좀 좋아하시고.
네, 정말 좋아하셨어요. 그냥 말도 안 되게 그냥 저희 그냥 뭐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막 그랬었던 것
뭐 이렇게 가방 갑자기 007 가방 막 꺼내고.
같아요. 그 정도는 아니고. 네.
옛날 루머로 난 그런 거 들었거든. 예전에 LPL 쪽에서 딱지도 못한 성과를 내면 갑자기 구단주가 오늘 007 가방을.
저도 들었어요.
그치, 들었지?
<laughs> 저도 들었어요.
진짜 007 가방을 딱 그냥.
저도 이걸 기억하고 좀 중국을 갔었어요.
예전. 아, 그래?
<laughs>
아니, 생각해보니까 BLG를 프로에 보냈잖아.
네, BLG도 그때 엄청 약팀이었는데 프로를 갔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나도 007 가방 좀 안 나오더라고.
안 나오나?
안 나와.
안 나왔어.
에이, 그러니까 루머야. 워낙 옛날이고 하니까.
그리고 국장님.
어.
그리고 Ucal이 LPL에서 인기가 엄청 많았던 이유가 있습니다. 등장 포즈 때문인데.
사실 그 LCK 데뷔했을 때도 스타성이 있었어, Ucal이.
남달랐죠.
뭐 어떻게 등장했길래 그렇게 인기 많았는지.
제가 상하이 주니어 아닙니까? 또 영상을 준비해놨습니다.
상주.
부끄럽네요.
아이고.
저거 뭔가요?
아, 이것도 손하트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제 짜요 하는 건데 모든 거에는 짜요가 네, 들어갔었던 것 같아요.
<laughs> 아니 뭐 연말을 해오는 건가 이거는?
아니 그냥 그때그때 생각나는 걸로 그냥 즉석에서 좀 하는 편인데.
이게 처음에야 이렇게 하지만 나중 되면 약간 부담되잖아. 아, 오늘은 또 뭘로 해야 되지? 막.
근데 이게 사실 저보다 저희 팀원들이 더 신나가지고 또 오늘 어떤 포즈 해라 이래서 막 그런 거에서 좀 아이디어가 부족했던 적은 없어요. 지네들이 하는 거 아니라고 이제 저한테 예, 아무거나 막 시키더라고요.
아무거나 막 시키는구나. 이거 해봐 저거 해봐 이렇게.
네.
그러면 하고 나서 좀 부끄럽긴 한가?
아, 너무 부끄럽죠. 솔직히 이제 얼굴 새빨개지고 막 뜨거워지고 그러는데, 근데 좋아해 주시니까. 네, 저는 좋습니다.
그래, 이게 팬 서비스야.
그쵸, 그쵸.
프로잖아, 프로.
저 그게 좀 궁금해요. LPL에 가기 전과 갔다 온 후 좀 2년 동안 그 달라진 게 있는지 좀.
아, 제가 사람이 좀 뒤가 없어진 것 같아요. LCK에서는 아, 이거 죽으면 어떡하지, 빨리 시도했을 때 실패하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이 LPL을 가기 전에 좀 있었던 것 같은데, LPL 선수들은 모두가 아, 몰라, 난 뒤 없어 이런 식으로 하니까 저도 자연스럽게 그런 스타일로 좀 따라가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런 스타일이 선수의 방향 그리고 발전에 있어서 좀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LCK 데뷔할 때는 패기롭게 이제 왔는데 그때 그리고 바로 딱 찍었잖아.
맞아, 맞아.
존 제일검 딱 찍어버리니까 여기서 조금만 내려가도 약간 내가 뭐 잃은 것 같고.
그때 당시에는 몰랐는데 중국에 가고 나서 좀 느껴졌었던 것 같아요.
아, 그 중국행이 되게 본인한테는 큰 도움이 됐네.
네. 맞아요.
사실 뭐 우리가 Ucal에 대해서도 이렇게 여러 가지를 많이 알아봤지만 오늘 Ucal을 특별히 또 데려온 이유가 있지.
가장 최근까지 LPL을 겪어본 선수 입장에서 우리에게 다 불어야 돼.
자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또 미드 라이너잖아. 미드 라이너들하고 많이 붙어봤어, LPL 내에서. 그러면 그 미드 라이너 다 꼽긴 좀 그렇고 1위부터 5위까지 한번.
1위부터 5위. 선수들 설명부터 하죠. 이제 다들 아시는 루키 선수, 크렘 선수, 나이트 선수, 샤오 선수, 스카웃 선수잖아요.
그렇지.
일단 1위는 확실하게 정해졌거든요.
그냥
나이트 선수.
와, 1위부터 5위부터 하는 게 아니라
1위 그냥 나이트야?
1위가 나이트인 이유가 이 선수 플레이 스타일이 매년 바뀝니다.
오.
이게 진짜 신기한 선수예요. 어느 때 하면은 라인전 너무 잘해 이런 생각이 들다가도 어느 때 보면은 라인전은 잘 못하는데 뭔가 로밍을 너무 잘 가. 그래서 팀의 메타에 너무 잘 적응하기 때문에 매년 롤드컵에 오는 선수고,
메타에 따라서 부진한 선수도 있는데 나이트는 계속 거기에 변화에 맞춰서 자기를 변화시키는.
그렇죠.
네, 그 메타에 항상 적응하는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맞아요.
작년에도 페이커 아니었으면 우승할 뻔했잖아요.
그렇죠.
이제 2위는 솔직히 조금 많이 고민되는 편인데 저는 그냥 루키 선수 하겠습니다. 이게 중국 내에서 루키의 폼이 진짜 좋아요. 롤드컵에 오지 못해서 국내 팬들한테는 좀 생소할 수도 있지만 저 아직도 잘하는 선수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루키 선수한테 최적의 기회, 이번에 롤드컵에 갈 수 있는 로스터도 완성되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번에 루키 선수가 보여줄 활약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루키 선수라고 하면은 사실상 기복이 어느 정도 좀 있는 편이에요.
나이트.
중국 내에서. 근데 나이트에서 조금 기복 있는 느낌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 선수 굉장히 다재다능하고 이제 메타에 잘 따라가는 선수이기 때문에 3위는 스카웃 선수 하겠습니다. 이게 좀 많이 고민이 됐던 편인데 이 선수도 가만 보시면 항상 롤드컵에 개근합니다. 롤드컵에 항상 오는 선수는 그냥 메타 적응을 너무 잘한다, 팀의 메타를 잘 맞춰주고 어느 챔피언이나 잘할 수 있는 선수다라고 평가가 되는데, 어떻게 보면은 스카웃 선수가 완전한 캐리까지는 좀 힘들다. 중국 내에서는 그렇게 느껴졌었어요. 그치만 스카웃 선수는 아직도 잘하는 선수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3위라고 생각합니다. 4, 5위는 애매하니까 그냥 좀 대충 하면은
대충 하면 안 돼. 대충 하면 안 돼. 이거 분석이야 이거.
이게 대충이라기보다 조금 애매한데 사실 롤드컵에서는 샤오 선수가 더 잘하고 리그 내에서는 크렘 선수가 더 잘해요.
그러니까 큰 경기 샤오가 확실히 경험이 많다 보니까.
네, 맞아요. 왜냐면 이게 그래서 좀 대충이라는 단어는 좀 잘못됐지만은 그렇게 표현할 수밖에 없는 게 이 선수는 사실 롤드컵에 오면은 굉장히 잘하는 선수입니다. 그래도 이제 팀으로 봤을 때 지금 크렘 선수가 속해 있는 팀이 좀 더 롤드컵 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뽑는 것 같고요. 근데 크렘 선수의 약점이 뭐냐? 사실상 메타가 트리스타나 메타다. 그럼 이 선수가 1등이에요.
참 잘했어, 트리스타나.
맞잖아요. 이 선수가 근데 메타를 좀 많이 타는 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큰 약점인데? <laughs>
자기의 메타가 오면 정말 날아다니는 선수인데 자기의 메타가 올 때까지의 시간이 좀 필요하다.
자기의 챔피언 폭을 좀 늘리고 메타 적응만 확실히 할 수 있다면 진짜 무서운 선수.
샤오 선수 같은 경우는 롤드컵에 오면 굉장히 잘해요. 근데 리그 내에서 기복이 좀 심한 편입니다. 스프링 때 잘했다가 서머 때 못했다 이런 경우도 있고요. 기복이 조금 있는 편이기 때문에 5위로 가는 것 같아요.
아니 지금 5명 이 면모만 봐도 5대 천왕 느낌 나네.
네, 쉽지 않아요.
어떻게 뭐 쿠로가 보기에는 이 순위 좀 불만은 없나?
저는 순위가 살짝 다른데 일단 1위는 나이트가 무조건이에요. 이 선수는 너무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2위가 루키 선수가 3위로 가고 스카웃 선수가 2위로 갑니다. 이게 왜냐하면은 최근 보여준 기량 내에서도 스카웃 선수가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Ucal 선수가 말한 대로 루키 선수는 흔들리는 모습을 좀 보여줬었기 때문에 2위가 스카웃, 3위가 루키. 그리고 4위, 5위는 저는 저도 이렇게 갔어요. 뭔가 조금 이 챔피언 폭에 대해서도 조금 그런 게 있다, 문제가 있다. 근데 이제 크렘 선수는 아직 경력이 조금 부족해요. 하지만 이 경력이 계속 쌓이면 쌓일수록 치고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해서 4위를 줬습니다.
둘이 합치면 최고겠네?
그러게. 둘이 합치면
이 두 선수를 합치면 아마 이 선수가 되겠죠. <laughs>
뭐 여기에 둘은 뭐 의견 없나?
제가 정글러의 시선에서 말하겠습니다. 나이트 선수랑 같이 뛴다?
그거는 근데 나이트 얘기도 들어봐야 돼.
나이트 선수가 싫어할 것 같은데요.
근데 나이트가 널 알까?
지금부터 알아가면 되죠.
서서히 알아가면 되지. 그리고 이제 궁금한 게 최근에 LPL의 분위기가 좀 심상치 않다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우리 LCK가 항상 국제대회를 가져가고 특히나 WORLDS에서는 뭐 LCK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LPL 내에서 여러 가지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다는데 사실인가?
사실입니다. 사실 작년 롤드컵 같은 경우에도 중국 내에서는 정말 이를 갈았어요. 무조건 이겨야 된다. 진짜 준비 잘하자.
그러면은 진짜 이번 연도에는 이를 갈겠네.
롤드컵이 중국에서 열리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 때문에 정말 모든 팀이 이를 갈았어요. 모든 자원이 중상위권에 몰려 있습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 돈을 정말 많이 썼다.
이번에 중국에서 열리는 WORLDS 무조건 우리 나가야 된다.
중국에서 열리는 WORLDS에서는 목숨을 걸겠다.
그러니까 기존에 돈 쓰던 팀들 더 쓰는구나.
네, 네, 그냥 원하는 멤버를 싹 다 사오는 느낌이에요.
무조건 가자. 와.
실제로 예전에 이런 얘기 많았어요. 중국이 팀은 많은데 그것 때문에 선수가 분산돼서 슈퍼팀 같은 게 못 나온다.
오히려 그래서 LPL 팀들이 이번 연도에 이를 갈고 있기 때문에 우리 시크릿 보드룸이 더 힘을 내야 된다.
자, 아무튼 뭐 솔직하게 너무 얘기해줘서 고맙고 오늘 너무 귀한 분 모셨어. 오늘 어땠나?
너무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부담감도 덜하고 무엇보다 LPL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계신 것 같아서 이야기하는데 뭔가 편했습니다.
아니 들어보니까 한국 생활이 너무 재밌다고 하더라고. 팀 생활도 너무 재밌고.
네. LCK 팬분들의 응원도 너무 뜨거워서 좋고 일단 밥도 너무 맛있고 꼭 한번 놀러 오세요.
어? 진짜?
진짜?
나 근처 사는데.
야 조심해. 얘네 아침마다 간다. 조심해야 돼. 말 조심해야 돼 진짜. 아무튼 오늘 너무 고맙고 아 Ucal WORLDS 가자고.
네, 알겠습니다.
응원할게.
네.
가지고 있는 정보도 다 알려줬는데 말을 우리에게 너무 잘해줘서 또 아까 그 퍼포먼스는 진짜 한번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기대하세요.
그래 오늘 또 상하이 덕분에 귀한 손님 모셔가지고 우리가 또 여러 가지 얘기를 잘 들어봤네. 너네도 아무튼 박박으로 노력을 해봐, 알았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또 Ucal 선수 너무 고맙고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 또 파이팅해서 우리 한번 해보자고.
네.
자, 오늘 여기서 해산!